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십삼 장 일 절로 십삼 절 본문을 가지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관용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 합니다. 함께 성경책을 찾아서 같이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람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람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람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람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과 조카 롯이 각자 땅을 선택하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아브라함과 롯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재산이 굉장히 많아졌고 또 유목, 유목민으로서 아주 장성하고 큰 공동체를 형성하게 됐어요. 아브라함과 롯은 서로의 공동체가 커지고 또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굉장히 풍성해지자 한 땅에서 같이 생활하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들이 당시 머물고 있었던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기근이 있었는데 그것이 아직 완전히 회복된 단계가 아니어서 목초지가 부족하기도 했었고 이미 그 땅에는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들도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욱 목초지가 부족했던 것이었어요.
또 무엇보다도 아브라함과 롯이 소유한 가축의 수가, 수가 굉장히 많아져서 어, 큰 유목민 공동체가 된 것이 가장 어, 주된 원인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롯의 목자들 사이에서는 이 부족한 목초지를 두고서 서로 좋은 것을 차지하기 위해 자신들이 돌보는 양들에게 필요한 만큼의 물을 충분히 공급해주기 위한 우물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툼이 막 빈번하게 일어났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 땅에서 롯과 함께 살아가는 것은 도저히 무리라는 것을 알고 조카 롯과 분가를 하기로 결심해요. 서로의 소유물이 많아지고 또 공동체가 커진 만큼 한 땅에서 함께 거주하는 것이 무리이니 이제는 서로 각각 불, 어, 분가해서 우리가 땅을 선택해서 자신들의 유목민 공동체가 부족함이 없도록 살아가게끔 하자, 그렇게 서로 결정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어, 족장이었어요. 그리고 롯은 아브라함의 조카였습니다. 아브라함이 더 연장자였고 또 롯을 보호하는 어떤 가장으로서의 권위, 지위가 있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분가를 위해 땅을 선택하는 과정에서 우선권을 가지고 있었는데도 자신을 낮췄고 우선 땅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권을 조카 롯에게 양도합니다. 바로 이런 아브라함의 태도가 관용의 모습이에요. 나를 위한 이기적인 욕심들을 내려놓고 타인을 위한 이타적인 마음으로 양보하고 베풀어주는 이 관용의 마음은요, 어, 타인에게 유익을 줍니다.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내려놓고 다른 사람에게 권리를 양보하고 또 배려하면서 베풀어주는 이 관용이 성숙한 사람의 모습이고 좋은 성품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는 있지만 일상 속에서 언제나 나보다 남을 생각하면서 배려하는 것이 어, 단순하고 쉬운 일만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마땅히 나에게 주어진 것들을 내가 누리지 않고 다른 사람을 위해 나누고 베풀고 양보하는 것은 정말 천사 같은 마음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 아닌 이상 쉽게 매번 그렇게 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동생이나 언니나 형, 오빠, 누나에게 먹을 거를 양보하고 또 새로 산 옷이 있는데 내가 그거 먼저 입기 전에 어, 다른 형제 자매들이 먼저 입을 수 있도록 허락해주고 또 청소 구역 같은 거를 정할 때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겨서 어, 내가 가장 쉽고 빠르게 끝낼 수 있는 걸레질이, 걸레질이나 바닥 쓰는 것 같은 것들을 선택할 수도 있지만 다른, 다른 사람들에게 쉽고 빠르게 끝낼 수 있는 것들 양보해주고 나는 맨 마지막에 남는 거, 뭐 화장실 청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런 관용의 태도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마음이 너무 심하게 들 때라든지 내가 원하는 것이 너무나 분명하게 있을 때는 포기하고 싶지 않은 무언가를 향한 욕심이 있을 때, 그럴 때는 우리가 이 관용의 태도를 취하기가 참 어려울 거예요. 아브라함과 롯에게 있어서도 유목민이었기 때문에 양들에게 좋은 풀을 먹이고 또 물이 풍부한 곳을 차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족장이면서도 롯의 삼촌이면서도 먼저 자신이 땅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우선권, 그 권한을 포기하고 롯에게 양보했어요. 아브라함에게 이러한 너그러운 관용이 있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깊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온전히 믿으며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보여줄 땅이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너로 하여금 큰 민족을 이루도록 하시겠다 하셨고 또 복을 주겠고 번성하게 하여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여 아브라함이 복의 근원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었어요. 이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믿으며 늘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항상 바라봤던 아브라함은 이렇게 중요한 땅을 선택하는 과정에서도 이 순간에서도 조카 롯에게 선택권을 양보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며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하나님께서 행하실 분이라는 믿음이 그에게 너무나 분명하게 굳건하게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선과 마음을 하나님께 고정시키면 관용의 태도를 이 세상에서 우리는 실천할 수 있게 돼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이 손해보는 것 같은 마음과 포기할 수 없는 무언가를 향한 그 욕심, 탐욕으로 인해서 자기중심적인 사람이 돼버립니다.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두느냐는 매우 중요한 문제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시선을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인생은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책임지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세상을 바라보면 그의 인생에는 참된 평안과 기쁨이 없어지게 돼요. 세상에서는 진리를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하는데요. 그 진리는 다 하나, 단 하나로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봤던 아브라함과는 반대로 자기 중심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땅을 선택한 사람이었던 조카 롯은 관용적이었던 아브라함과는 반대로 그는 관용을 베풀 줄 몰랐어요. 하나님을 바라보기보단 세상에 속한 것들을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욕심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에요. 조카 롯은 세상을 바라보며 자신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 자신의 생각에 좋아 보이는 땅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자신이 봤을 때는 꼭 여호와의 동산 같았고 굉장히 풍요롭고 기름진 옥토와도 같아 보였던 소돔과 고모라 땅을 선택했어요. 그 결과 롯은 이후에 북방 연합군들의 포로가 돼버렸고 하나님께서는 소돔 땅을 심판하시게 되는데 겨우 자신의 생명만을 보존할 수 있게 됩니다. 또 롯에게는 두 딸이 있었는데요. 그들은 자식을 낳기 위해서 아버지 롯과 근친상간을 합니다. 이 근친상간의 결과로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멸망시키려 했던 모압과 암몬의 족속의, 족속의 조상이 됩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자신의 눈을 들어 바라본 땅을 선택하고 인생을 살아갔던 롯의 삶이 남긴 것은 불행 그 자체였어요. 반면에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갔던 아브라함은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며 또 믿음의 조상이라 오늘날까지 불려지는 큰 명예를 얻게 됐습니다. 롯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자신의 인생을 맡기지 못했어요. 인간적인 판단을 의지했고 이기적인 욕심으로 세상을 바라보면서 살아갔었어요. 그래서 롯은 아브라함이 관용을 베풀었을 때 그것을 사양하고 관용을 자신도 역시 베푸는 것을 하지 못했었어요. 세상을 바라보며 이기적인 욕심으로 살아갔던 롯의 인생 결과는 불행했습니다. 그러나 관용을 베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갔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그분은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시고 약속한 말씀대로 그것을 이뤄가시는 신실하신 분이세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며 하나님의 눈을 들어 바라본 그곳으로 나아가길 바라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그렇게 살아가는 친구들은 자신의 생각과 뜻, 자기 욕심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기 때문에 관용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돼요. 친구들의 인생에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과 뜻이 있다는 것을 믿으며 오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온전히 믿으며 자신의 삶과 인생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기를 바래요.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계시며 나의 인생을 그분의 뜻대로 인도하실 것을 온전히 믿으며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에 마음 두지 않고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시키길 바랍니다. 그런 친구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고 베풀고 양보할 수 있는 관용의 마음이 생겨요. 나는 자기중심적인 사람이지만 눈을 들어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우리는 타인에게 관용을 베풀 수 있게 돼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분의 희생으로 나의 죄가 용서받았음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계명을 지킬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는 이웃을 사랑하며 관용을 베푸는 태도들, 태도를 삶 가운데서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예수님만을 의지하고 세상과 타인에게는 관용을 베푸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